예, 드리겠습니다. 자, 예.
일단 반지가 3개 있고요.
예.
그리고 손이 약간 운동을 한 사람 손이에요.
오.
왜냐면은 우리 같은 운동 피플들은 알잖아요. 이렇게 굳은 살 있는 거. 왜 웃으시죠? 여기 굳은 살이 있고 손만 만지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손 크게 한번 대볼 수 있나요, 혹시?
뭘 좀
제가 손이 큰 편인데 손이 제법 큰 걸로 봐서 태양이.
오.
태양이 아니야?
맞습니다.
<laughs>
와, 진짜 멤버에 대해 정확히 하네.
맞아.
주호 형, 주호 형.
아, 아니야?
주호 형이에요, 주호 형.
아닌데? <laughs>
오늘 하루 동안 말 걸지 마세요.
아쉬웠다. 아쉬웠어.
네, 저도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진짜 안 보여.
멋지다.
잘한다.
잘한다, 형.
아니, 본인 안경 가져오신 거죠?
저는 뭐 맞춰볼까요?
그러면은
아, 이번에 우리 그런 거 한번 해볼까요?
어떤가요?
머리카락만 만지는 거예요.
머리카락만?
머리카락만.
아, 근데 그거는 지금 멤버들 세팅돼 있잖아요.
어? 보여요?
아니, 저희가 세팅을 했잖아요. 네, 해볼까요?
그러면은 아까 손 했으니까 아, 뭐하지?
예.
발?
발은 좀 꺼내는데 좀 오래 걸리니까
아,
아, 그냥 몸을 이렇게 한번
상체만, 상체.
상체만.
아, 엉덩이.
상체만. 엉덩이는 잘 모르고 상체를 주세요, 상체.
근데 엉덩이 알아도 이상한 거 아니야?
상체를 여기다 주시면, 네, 일단,
진짜 직관적으로.
일단은 그 몸이 되게 얇아요. 그리고 여기에 군살이 전혀 없는데, 그리고 복근이 이렇게 선명하면 정답이 강찬이.
찬이가 단단하긴 해요.
백주호구나.
주호 형이었습니다.
아쉬웠다.
주호 다이어트 잘했네.
아, 제가 요즘 그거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었어요.
아, 근데 솔직히 진짜 어깨도 넓고 군살도 없고.
그럼 이거 저희 일단 두 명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아, 일단 몸풀기였습니다.
몸풀기로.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본 게임을 해야 됩니다.
예, 이제 본 게임을 가야 되는데, 예.
네, 본 게임은 저희가 동작을 이렇게 할 거예요. 저희 안무 중에서 있는 동작을.
아,
와우.
그쵸, 그쵸.
네네.
그거를 터치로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와.
그러면 저랑 인성이는 몸풀기로 했었으니까 이번에 약간 나 자신 있다 하는 멤버 있나요?
네. 다른 분, 다른 분.
네, 저랑 인성이 말고.
아, 동작을 맞추는 거 이제 태양이가 춤을 잘 추니까.
그럼 태양이 한번 도전?
와우.
오케이.
아, 제가 맞춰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아무 동작을 할 테니까 예를 들어 제가 이렇게 했어요.
아, 오케이.
그럼 뭐예요?
그냥
오솔레미오.
그쵸. 요런 느낌.
아, 근데 아니죠. 아, 이렇게 하실 거면 오슬렘이 떠 있어야죠.
아.
점프를 하고 있어야지.
뛰게 하고 있어야죠.
<laughs> 오케이.
그렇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대신 약간 포인트 안무를 주죠.
네, 후렴구를 확. 뭘로 할까요?
저희가 뭘로 하면 좋을려나?
약간 미래소년 같아.
나나나나.
아, 근데 일단은 저희가 4명이 해야 된대요.
아,
그러니까 일렬로 한번 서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제 뒤로.
어디야?
네.
거기에서 너무 멀리 가시면 떨어진다.
네, 제시어는 준비가 됐으니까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제시어.
진짜 너가 생각하는 대로.
네. 이거예요?
네네.
이거 맞추면 돼요?
예, 지금 맞춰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끼고 봐도 헷갈릴 것 같은데? 빼고 봐도?
어?
스쿼트 하고 계신 거예요?
부르릉인가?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뭐야?
맞아요.
와, 잘한다.
이거 일종의 로비가 있었던 거 아닌가요?
아, 전혀 아닙니다.
아, 이거 너무 쉽다. 그 방금 그거는.
네? 해요? 또 있어요?
네네네. 4명 맞추셔야 돼, 4명.
4명 차례대로.
네 명이요? 어, 이거 뭐지? 어, 손가락이 하나 나와 있어요.
그게 포인트일 수도 있어요.
이건가? 뭐지? 다리를.
확실히 이거 메인 댄서는 하체가
이게 뭐지?
너무 구체적으로 들어가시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제대로 좀 해봐요. 아니, 뭔지 모르겠어요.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자. 뭐, 어, 잠깐, 이거 총인가? 어! 형, 근데 이 동작 너무 많이 했었는데?
그거 인성이 형 7년 동안 한
팡파레, 팡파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근데 방금 형이라고 했는데 하지 않았어요.
탈락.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뭐야? <laughs> 뭐야?
아, 보인다니까.
아, 뭐지? 아, 이거 달라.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오.
오케이.
아, 근데
두 번째 거 질렀어요, 질렀어.
잘한다.
질렀어요?
이게 질렀어였어요, 이거.
네, 질렀어.
아, 이거였구나.
그리고 제가 워치 아웃이었어요.
그건 솔직히 그거 기억 못합니다.
<laughs>
잘한다.
그건 너무 오래됐어요.
와.
그러면 또 인성이랑 다원이는 안 했으니까 또 제시어를 내주시죠.
오케이. 근데 내가 생각한 대로 줘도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니, 제시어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시어를 나만의 스타일대로.
아, 후렴구는
저도 하나 할게요. 이렇게 네 명이서 가겠습니다.
제 손으로 와주세요.
예, 인성이부터. 아니. 그렇게 말고 정면을 보는 건 어때요? 예, 예.
아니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다리 들어야지.
아, 오슬렘이요.
<laughs> 아, 정답, 정답, 정답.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 제가 할까요?
예.
뭐야?
잠깐만.
어? 국가에.
어. 이게 은근 맞출 수 있나 봐.
아, 좀 한다.
이거 근데 힌트 진짜 많이 줬다.
이거 뭐야?
다원이는 운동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팡파레.
우와.
조금 어렵게 줘봐요. 좀 어렵게.
아, 이거 어려워. 이거 이렇게 하면 어려워.
얼굴을 만지네요?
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세요.
이게 쉽다고요? 판타지? 뭐야? 어?
힌트 줄까요?
총이라고요?
손, 손, 손.
아, 근데 지금 동작이 조금 부정확해요.
손가락?
아, 이거 이 상태에서 안 되고 이 상태에서 해야죠.
그치, 그치.
이렇게.
아, 저는 이거 했어요.
아.
일부러 좀 어렵게 냈어요.
아, 이건 좀
왜냐면 앞에 다 맞춰가지고.
설마 그건가요?
어렵네요.
그 RPM? 아, 패스.
눈 벗어보세요.
오케이, 휘형 세 번째.
아, Teardrop.
오케이, 오케이.
아, 어렵다.
다원이가 한번 맞춰보는 것 같아요. 다원이 뭔가 눈치로 진짜 잘 맞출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다원이가 그리고 은근히 디테일을 많이 알아서. 와, 잠깐만.
저는 진짜 안 볼게요. 진짜 안 볼게요.
약간 이 착장이랑 잘 어울린다.
근데 잘생겼다.
근데 이번 거 여러분 난이도가 제일 높습니다. 이번 제시어가 제가 봤을 때.
네, 그렇게 네 분이서 한번 내보세요.
와, 이거 어렵다.
이번 거 좀 많이 어려워.
와, 이거는 진짜 어렵다.
잠깐만, 나 이거 시작이 뭐였지?
죄송한데 스파링하러 오신 것 같아요.
아, 이거 시작이 뭐였지?
안 보이시죠?
아니.
모르겠어.
아, 이걸로 할게요.
아, 정말 뻔한 동작.
근데
<laughs>
아니요.
싸우지 마시고요. <laughs>
이런 동작이.
아니, 똑바로 해줘야지. 아.
아니요.
아.
아, 비슷했다.
아니요.
R?
알이 안 들어가요.
뭐 이런 거 아니야.
자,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아니면 탈락입니다. 땡!
아,
정답 퍼즐이었어요. 네, 다음 분.
아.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laughs> 이거 힌트 많이 줬죠?
따뜻해.
정답 따뜻해?
따뜻해.
아, 틀렸으면 한 번 더 드릴게요, 기회. 자, 리얼로. 이거 뭐 엉덩이를 만지네요. 잘 한번 유추해보세요.
이런 거 잘 못 맞춰가지고. 타이틀 중에 있나요?
맞아요.
그것은 영어 가사가 맞습니까?
영어 가사가 조금 있습니다. 꽤 있어요.
그것은 작사가가 저희 회사 대표님.
맞아요.
맞아요.
아, 여름 향기.
아, 틀렸습니다. 정답은 이지 러브. 쉽다. 자, 두 명 남았어요.
다음.
다음, 다음, 다음. 자, 오세요.
누가 하는 거예요? 아, 여기 했어요.
자, 앞으로 가면 있습니다. 앞으로 가면.
네, 그대로 걸어가시면 돼요.
그대로 앞으로 가서. <laughs> 자, down, down. 1, 2, 3. 그쵸. 여기 있어, 여기.
네, 잡았어요.
누워있어, 누워있어.
왜 누워있지? 왜 누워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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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사람이 전체 이용가예요.
근데 대형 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
여러분 지금 방송 송출되다 멈췄대요. 어떻게 할 거예요?
진짜 이거 힌트야. 아니, 진짜 힌트 많이 줬어. 누워서. 맞아요, 맞아요.
마이크 좀 써주세요, 다운 씨.
다시, 다시.
혹시 그것은 시간을 거꾸로입니까?
아닙니다.
한 번 더 기회가 있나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혹시 그거는 수록곡입니까?
아니요.
아닙니다. 타이틀이에요, 타이틀.
아, KO.
아, 틀렸습니다. 정답은 예뻐지지 마였습니다.
아, 예뻐지지 마.
예. 자, 마지막, 마지막.
아, 또 있나요?
아, 근데 이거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거
그거 맞아, 그거 맞아.
약간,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빨리 좀 해주세요.
자, 멤버예요. 상체에 힌트가 있어요, 상체.
오, 오.
그치, 그치. 상체 힌트가 있어요.
혹시 이것은 종교적인 형상입니까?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형이 말한 것 중에 답이 있었어.
맞아.
혹시 그것은 수록곡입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다 왔다.
혹시 그것은 제가 뒤로 눕는 안무가 있습니까?
맞아요.
혹시 그것은 시간을 거꾸로입니까?
정답!
야호! 드디어 전세 대출금을 다 갚았다!
그 얘기 어디서부터 나온 거예요?
아, 이거 그냥 유행어.
아, 아무튼 그러면은 다원 씨가 한 문제 맞췄고 휘영 씨가 세 문제 맞췄죠.
네.
그리고 태양 씨가 두 문제 맞춰서 오늘의 최종 우승자는 일단은 휘영 씨로.
저 두 문제요.
근데.